안녕하세요. 진진의 명상 이야기 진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음수련 명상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명상 꿀팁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조급해하는 마음 가지신 분들 계시죠? 저도 그랬었거든요. 힘든 마음이 빨리 사라져서 편해졌으면 좋겠고, 스트레스를 좀 안 받았으면 좋겠고, 나보다 윗과정 방법으로 명상하시는 분들을 보면 그게 부러워서 저도 빨리 실과정까지 끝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들었었어요. 계획을 하면 내가 이루어진 그, 그 미래의 내 모습이 있잖아요. 그거를 상상하면서 빨리 그게 됐으면 좋겠고, 계획한 대로 빨리 이루고 싶고, 이런 조급한 마음이 많았더라고요. 명상하면서 그런 제 모습을 돌아보고 어, 마음 빼기 명상 방법으로 조급했던 그런 마음들을 빼기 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제 명상 지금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내가 명상을 하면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 있죠. 이제 그런 결과물에 집중하기보다 어, 그냥 매일매일 내가 살아가면서 나의 모습을 돌아보는 거, 자기를 돌아보는 것에 집중을 하시면 조급해하는 마음을 가질 새도 아마 없으실 거예요. 다양한 명상 방법이 있는데 이 마음수련 명상은 특징이 어, 자기 모습을 돌아보고 그 돌아본 내 모습을, 내 마음을 버리는, 빼기하는 그런 방법이 있는 명상이에요. 명상하다 보면 정말 내가 몰랐던 내 모습이 하나하나 발견이 되거든요. 갑자기 고구마가 생각나는데 고구마 밭에서 고구마를 캐며 이렇게 흙을 하면 하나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내가 이런 마음이 있었구나. 그때 내 마음이 이랬었구나. 그래서 힘들었구나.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돌아봐지고 방법대로 빼기 하면서 그 모습을 돌아보고 빼기 한 만큼 내가 달라져 있다는 거를 발견을 해요. 지루할 틈이 사실 없어요. 몰랐던 내 마음, 내 모습을 이렇게 발견하는 것 자체가 재밌기도 하고 때로는 참 힘들기도 해요. 아, 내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부끄러운 마음도 들고 그런 과정을 계속 거쳐나가면서 지금까지 꾸준히 명상을 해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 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시간이 없다는 말씀들을 또 많이 하세요. 시간이 없어서 명상을 못한다. 이 말은 사실은 나는 명상보다 다른 일이 더 중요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의미가 아닐까 싶더라고요. 명상센터 가는 걸 게을리 한 적이 있어요. 명상센터 가려면 좀 귀찮기도 하고 사실 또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도 들고 어, 명상을 조금 게을리 하다 보니까 마음이 쌓이는 거예요. 돌아보고 빼기를 계속 해야 되는데 자꾸 안 하니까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인간관계에서도 좀 힘든 그런 문제들도 생기고, 아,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일단 퇴근하면 명상센터부터 가자, 명상부터 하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제가 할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명상을 했어요. 다시 자신감도 회복이 되고 빼기 한 만큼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어, 하는 일에도 집중이 되고 인간관계 문제도 자연스럽게 좀 해결이 되고 그랬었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때 제가 정말 알게 된 거는 내 마음이 일단 안정이 되고 편안했을 때 다른 일도 더 잘 집중해서 할 수 있고 더 많은 일을 사실 할 수 있더라고요. 시간이 있냐 없냐가 아니라 내가 명상을 해야겠다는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진진의 명상 이야기, 오늘은 마음수련 명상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가질 만한 고민들을 생각해보고 도움이 될 만한 꿀팁 세 가지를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